안녕하세요. 산골자연농원입니다. 오늘은 산입시 이렇게 이름 모를, 아니 남의 집 산이 있는, 산소가 있는 양지 쪽, 양지 쪽에서 잘 자라고 있는 어떤 것을 찾으러 왔습니다. 여기 양지 쪽이어서 쌀이순도 자라고 정말 요즘 귀한 엉겅퀴, 엉겅퀴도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또한 저 위에는 산딸, 산딸나무가 있고요. 저쪽에는 만개, 만개들도, 만개나무들도 이렇게 있네요. 여기에서 오늘 찾는 것은 짜잔, 이것입니다. 이것, 이것은 꿀풀이라고 하고 생약명 하고초입니다. 어린 시절 이 꿀풀에 꿀풀을 따서 입에 쪽쪽 빨면 달콤한 맛에 엄청 많이 따먹었던 그런 꽃이기도 하지요. 아직 꽃이 피지는 않았지만서도 꽃을 피기 직전입니다. 조금 빨리 온 듯한데 그래도 한번 하고초에 대해서 알아보려고요. 하고초 오 대 항암약초로 와송, 느릅나무, 겨우살이, 꾸지뽕, 하고초를 오 대 항암약초라고 하지요. 엄마는 어린 시절 가지복달이라고 하였다고 가지복달나물, 가지복달나물 하시더라고요. 여름철에 검게 변한 채 말라 죽는다고 하여 하고초라고, 한방에서 여성에게 특히 좋은 하고초 꿀풀, 이름처럼 달콤한 맛과 향이 있는 것으로 여름에 시들어 버리지만 실제로는 가을까지 살아남아 있는 것으로 중국에서는 가을에 채취하여 말린 후 약조, 약재로 사용한다고 추영, 야국화라고 한다고 하지요. 하고초, 폐결핵의 치료제로 알려져 있는 것으로 동의보감에서는 성질은 차고 맛은 쓰고 독이 없다. 여러가지 헌대와 부인의 적백대하를 낫게 하고 눈을 밝게 하며 얼굴빛을 좋게 한다. 또한 수염과 머리를 나게 한다 라고요. 민간요법에서는 기침, 감기, 기관지염 완화에 효과가 좋으며 고혈압 예방, 이뇨 촉진, 피부 미용 개선 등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하고초는 갑상선암, 갑상선 저하증, 갑상선 저하증으로 오는 무기력증, 갑상선 저하증으로 오는 무력감, 그 피로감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오 대 항암 약초 중에 하나로 하고초, 항암 억제율이 칠십오 퍼센트나 된다고 하지요. 갑상선은 목 앞에 호르몬을 생산하고 저장하였다가 필요할 때 혈액으로 보내는 호르몬 분비기관으로 우리 몸의 모든 기관의 기능을 우리 몸의 모든 기관의 기능을 적절히 조절하는 중요한 기관으로, 만약에 갑상선 호르몬 분비에 이상이 생기면 갑상선 항진증, 갑상선 저하증이 발생하는 것이랍니다. 이러한 증상이 하고초를 꾸준히 달여 마시면 도움이 될 수 있는 것이지요. 하고초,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두통, 어지럼증, 피로감 완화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혈압이 조금 높을 때 꾸준히 먹으면 예방에 좋은 것이랍니다. 하고초는 항균작용, 항염작용이 있는 것으로 여성의 생리통 개선에도 효과적이면 유선염, 질염 등 여성질환에도 도움이 되는 것이랍니다. 정유 성분이 함유된 식물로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스트레스, 신경안정, 정신적 스트레스, 긴장감 완화, 불면증 해소에도 많은 도움이 되는 것이랍니다. 이 하고초는 나물로 먹을 수 있고 약용할 수 있는 것이랍니다. 하고초, 꽃대가 올라오기 전 나물을 먹을 수 있고 지금은 말려서 약차, 건강차로 마실 수 있는 것이랍니다. 하고초, 하고초 말리지 않았지만 차를 한번 달여 마셔볼까요? 꽃이 핀 하고초입니다. 꽃이 핀 이 하고초를 꽃을 똑 따서 똑 따서 빨면 달콤함이 느껴지지요? 음, 그래서 꿀풀입니다. 꿀풀. 꿀풀 하고초 꽃 예쁘지요? 음, 야생화로 키워도 손색 없을 듯 하지요? 음, 예쁜 꽃 하고초, 하고초입니다. 아니, 꿀풀이지요. 꿀풀. 오늘은 꿀풀 하고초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언제나 건강하게 화이팅입니다.